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란 장날 백년다육에 나왔습니다. 다른 때와 달리 오늘은 새로운 다육들이 많이 이렇게 입고가 됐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치 벚꽃이 핀 듯한 사랑무 너무 곱죠? 그리고 눈길을 끄는 라우치 선인장인데요. 핑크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구도 송송송송 많이 달려 있어요. 이거는 모주 자체가 이렇게 붉게 물들어 있는 레드탄입니다. 이거는 사탕금이래요. 아, 이쁩니다. 루비도나 잎장이 짤막하니 튼실합니다. 엘로즈 장미꽃 봉우리 같아요. 잎을 다물고 있습니다. 덕양갈매기 제옥. 이거는 슈퍼노바. 튼실한 괴마옥입니다. 괴마옥이 자구를 또 달고 있어요. 취설송 이쁘게 아주 물이 잘 들었습니다. 피시본. 야, 지금 물이 조금 슬슬 빠지는 시기인데도요. 아우, 이렇게 물이 잘 들어있어요. 어머, 이거는 철화로도 엮여 있습니다.
아유, 여기가 차 들어오는 데가
자구까지 많이 달고 있고요. 색감 고운 루비도나. 아, 이거는 값이 3,000원입니다. 5,000원인데도요. 어머, 이렇게 좋은 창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아, 좋죠. 색감도 아주 특이합니다.
됐어요?
이거는 <laughs> 더 놀랄 만한 일. 자구들도 많이 달고 있는데 색감도 곱고요. 또 값도 5,000원.
19, 24.
놀라울 정도입니다. 엄청나게 저렴한 값인데요. 이거는 색감 고운 마리드금 에어니움속이죠. 이 윗부분을 또 적심을 해주면은 자구들이 많이 나와요.
사람만 이렇게 바뀌는.
어소금입니다. 연봉이고요. 여기서부터는 한 개에 2,000원, 세 개에 5,000원. 이 아래에 바위솔들, 어우, 이야, 이거 피핀 꽃이 핀 것 같아요. 장미꽃 같아요. 아우, 너무 이쁩니다. 어머, 어쩜 이렇게, 아유, 세상에 이거 꼭 보여드려야 돼. 자구들이 그냥 엄청나게 넓은 화분에 심으면 엄청나게 큰 대품이 되겠습니다. 어머, 세상에. 루비틴트 이렇게 이쁘게 물든 거 보세요.
좀 이제 이거 할만하면은
마루닐도 꽃대가 엄청 나왔고요. 아우, 여기
잡힐만하면.
러블리 로즈 원종 복랑금이 꽃대를 올렸는데요.
이따 잊어버리지 마세요. 잊어버리면 저거 나 감당 못해요.
이게 또 주황색으로 꽃이 피면 아주 이쁩니다.
네, 거기 딱 들어오면 거기 커피 파는 데 있어.
아우, 바위솔 마호가니가 엄청나게 큽니다. 잘 자랐습니다. 아이고, 이런 거는 정말 작품이 될 만한 몇 개만 심어도, 아, 이건 크라운 왕관입니다. 이쁘고요. 아이고, 다이크 자구 엄청나고요. 여기는 야, 여무신, 아, 골고루 많이 갖다 놓으셨네요. 그전하고 틀리게 아주 다양한 바위솔. <gasps> 여기 대품도 보여드릴게요. 이야, 잘 기르셨고요. 호랑이 발토 하며, 어머, 저 아래에 있는 거, 아우, 너무 이뻐서 안 찍어드릴 수가 없네요. 이쁩니다. 왕거미도 있고요. 아우, 매대 위로 올라왔더니 또 이쁜 다육들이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여기 나오시면은 값이 저렴하면서도 튼실한 이런 다육들 많이 만나실 것 같아요.
그 아저씨는 학원 안 사고 그냥 가보지?
어머, 이거는 아, 이렇게 조그마한 데서 이렇게 꽃이 피다니 아주 신기할 따름입니다. 오로라 색감 정말 오로라처럼 아주 아름다워요.
이렇게 좋은 거 5,000원이에요. 예, 다 2만 원짜리 5,000원. 이거 세일이에요.
여기는 천탑이고요. 부용, 아이고, 희성미,
왜?
자구까지 엄청나게 잘 이렇게 길러가지고 나오셨어요. 라디칸스는 또 하얀 꽃이 피죠.
잘 되니까 그만큼. 아, 물을 안 줘야 돼.
한 개에 2,000원이고 세 개에 5,000원. 값은 두말할 것도 없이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잘 자란 이 다육들입니다. 모두 다 욕심이 납니다. 이 아래에도 이렇게 이쁜 다육들. 오, 여기 와, 이거 에오니엄속, 아, 튼실합니다. 너무 많이 가지고 오셔서 <laughs> 위로 올리지도 다 못하세요. 아이고, 이뻐라.
레티지아도 아주 레티지아 꽃밭 같습니다. 연봉이고요. 어우, 야, 이렇게 크고 좋은 거를 하나에 2,000원씩이면은 아우, 나오셔서 <laughs> 구경도 하시고 구입도 하시고. 아유, 백봉 보세요. 레드 이글. 아, 여기 또 꽃핀 선인장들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시간 나시면은 한 번씩 나와서 구경하실만 합니다. 백봉. 어우, 엄청난 목대. 이거는 꽃대. <laughs> 목대, 꽃대 막 올리고 있습니다. 이 아래에 아주 대품들이 또 이렇게 많이 있고요. 여기 란타나도 있고요. 란타나 꽃 색감 너무 화사하죠. 여기에 또 이렇게 아름다운 선인장. 자, 이렇게 많이 다육들을 가지고 나오셨어요. 여기 행잉으로 걸린 아이비도 있고요. 와, 여기에는 또 화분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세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